홈팀 브뤼네는 포메이션은 사 사 이이며 보야지치와 스트룽크를 활용한 간결한 전방 전개와 측면 크로스 빈도 중심의 공격을 추구하고 있다. 크리베는 좌측에서 넓게 벌려 전개를 시도하지만 수비 전환 시 커버 범위가 좁고 반응 속도도 떨어지는 편이다. 중원에서 수비 간격 유지가 자주 흔들리며 전개 흐름이 끊기는 장면이 많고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저하가 눈에 띈다. 하프스페이스 대응이 느려 공간 침투에 취약하고 박스 앞에서의 세컨드볼 대처 능력도 부족한 구조적 약점을 안고 있다. 원정팀 사네피오르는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티벨과 파툴리스를 활용한 측면 템포 전개가 빠르게 전개되며 멜키오르가 중앙에서 타압박과 연계를 주도한다. 공격 시 좌우 넓은 간격을 활용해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자주 시도하며 전개 템포가 매우 유연하다. 중원 압박 회피와 공격 전환 속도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이선 연계와 박스 근처 마무리에서도 높은 완성도를 보인다. 후반에도 라인 간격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체력 분배와 공간 활용이 탁월한 경기 운영을 보여준다. 브뤼네는 간격 유지와 커버 반응 속도에서 반복적인 불안을 노출하고 있으며 후반으로 갈수록 수비 집중력 저하가 뚜렷하다. 사네피오르는 전개 구조가 정돈돼 있고 침투 타이밍도 안정적으로 맞물리며 박스 근처에서 위협적인 장면을 자주 만들어내고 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전체적인 조직 완성도와 경기 운영에서 사네피오르가 확실히 앞선다. 홈팀 프레드릭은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팀의 전술적 강점은 전방 압박과 하프라인 부근에서의 공탈취 후 즉시 전환에 있다. 홀테는 전방에서 공중볼과 연계 모두에 능하며 쇠레크와 메트카프는 양측면에서 넓은 공간 활용 능력을 바탕으로 돌파와 크로스 작업에 적극적이다. 상대가 낮은 라인을 형성하지 않는 이상 강한 압박으로 주도권을 가져오는 구조이며 특히 홈에서는 압박 강도와 전개, 타이밍이 매우 날카롭게 형성되고 있다. 원정팀 샤르프스보르그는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부돈센을 중심으로 점유율을 확보하고 호아임 엘베세터의 이선 연계 능력을 통해 전방 전개를 시도하는 구조다. 다만 수비진 전반의 템포 대응이 느리고 하프라인 부근에서의 압박 대응력이 떨어져 턴오버 이후 위기를 자주 허용하고 있다. 할보르센이 공간 침투는 가능하지만 지원 타이밍이 늦고 박스 근처에서의 결정력도 최근 다소 떨어지는 흐름을 보이고 있다. 특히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 세컨드볼 관리가 불안정하고 중원과 수비 사이 간격이 벌어지며 페널티 박스 앞 공간이 자주 노출되고 있다. 프레드릭스타드는 템포 조절과 압박 관계가 완성 단계에 도달한 팀으로 홈 경기에서는 공격 성공률도 높게 나타난다. 사르프스보르그는 중원 연결이 단조롭고 압박 회피가 원활하지 않아 턴오버 상황에서 반복적으로 실점 위기를 맞고 있다. 전체 흐름에서 전술 응급력과 경기 장악력 모두 프레드릭스타드 쪽으로 기울어져 있다. 홈팀 로센보르그는 포메이션은 오 삼 이이며 강한 수비 라인과 탄탄한 미드필더 구성을 바탕으로 경기의 중심을 쥐는 전술을 구사한다. 세이데는 측면에서 수비 커버와 역습 가담에 능하고 브로올름과 포섬은 중원에서 전개 템포 조율과 볼 배급을 안정적으로 이끌고 있다. 특히 브로올름, 포섬 라이판 삼각 구도가 유지되는 이번 경기에서는 중원 압박과 연결 플레이에서 강한 전술 완성도를 기대할 수 있다. 원정팀 오슬로는 포메이션은 사 사 이이며 헤그와 살트네스를 활용한 측면 전개가 기본 틀이다. 하지만 주전 미드필더 헤스네스가 퇴장 징계로 결장하면서 중원 연결 고리가 완전히 끊긴 상태다. 베르그가 탈압박과 템포 조절을 시도하지만 단독 부담이 커지면서 볼 배급의 질이 저하되고 있고 수비 라인과의 간격도 벌어지며 박스 근처 공간 관리가 매끄럽지 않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 로센보르그는 중원 삼각 구도가 안정적으로 형성되며 템포 조절과 점유율 유지가 강점이다. 반면 오슬로는 핵심 미드필더의 공백으로 인해 전개 흐름이 끊기고 수비 전환 시 간격 유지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다. 전술 밸런스와 조직력에서 로센보르그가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다. 홈팀 하우게순은 포메이션은 오 사 일이며 수적 우위를 기반으로 수비 안정성을 추구하지만 전체적인 간격 유지와 커버 속도에서 약점을 드러내고 있다. 디아라는 중원에서 수비 커버에 힘쓰고 있지만 리아메르와 콜라드센이 위치한 좌우 측면의 전개 속도와 커버 반응이 느린 편이다. 특히 박스 근처에서 수비 집중력이 자주 흔들리며 후반 체력 저하 이후 cutback 대응 실패와 공간 침투 허용이 반복되고 있다. 원정팀 보데글림트는 포메이션은 사사이이며 살트네스와 회그가 좌우 측면에서 적극적인 오버래핑을 가져가며 하프스페이스를 공략하는 전개를 선호한다. 베르그는 중원에서 탈압박과 템포 조절을 동시에 수행하며 박스 앞 공간 침투 타이밍을 조율하는 역할을 수행한다. 특히 최근 살트네스의 박스 근처 결정력이 상승하고 있으며 하프스페이스 침투와 크로스 연계가 매우 날카로운 상태다. 하우게순은 수비 블록을 두텁게 구성하지만 측면 커버 반응과 박스 근처 집중력 저하가 실점 위기로 이어지고 있다. 보데글림트는 하프스페이스 침투와 오버래핑 빈도가 높고 마무리 전개의 완성도도 뛰어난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전개 속도, 위치 선정, 공간 활용에서 보데글림트가 확실히 우세한 경기다. 홈팀 브란은 포메이션은 사삼삼이며 전방 압박과 빠른 측면 침투를 바탕으로 공격 템포를 주도하는 팀이다. 히에베와 핀네는 모두 스피드와 돌파 능력을 갖춘 공격 자원으로 측면에서 중앙으로 파고드는 움직임이 활발하다. 코른비크는 중원에서 탈압박과 전진 패스를 동시에 수행하며 공간 창출과 전개 연결에 큰 역할을 맡고 있다. 홈에서는 전반 초반부터 강한 압박과 하이라인을 활용한 템포 장악이 잘 작동되며 박스 앞 압도적 점유가 자주 연출된다. 원정팀 크리스티안순은 포메이션은 사삼삼이며 투페크치와 호프만을 중심으로 안정적인 점유율 확보를 시도하지만 수비 전환에서 속도 저하가 뚜렷하다. 센터백 조합은 제공권에는 강하지만 발이 느린 편이라 스피드가 빠른 공격수를 상대로 커버 능력의 한계를 보이고 있다. 코를루는 중원에서 왕성한 활동량을 보여주지만 상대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 탈압박 능력은 떨어지는 편이다. 특히 페널티박스 주변 수비 간격 유지가 불안정하며 뒷공간 대응 타이밍이 반복적으로 늦어지는 흐름이 자주 포착된다. 브란은 빠른 측면 자원과 유기적인 연계 전개를 통해 박스 근처에서 위협적인 장면을 반복적으로 만들어내고 있다. 크리스티안순은 발이 느린 센터백 라인을 보유하고 있어 순간 돌파와 공간 침투에 지속적으로 흔들리는 모습이 많다. 전체적인 압박 강도, 스피드, 전개 템포에서 브란이 확실히 앞서 있다. 홈팀 몰데는 포메이션은 사일사일이며 전통적으로 점유율을 중심으로 경기를 운영하는 구조지만 최근 파이널 서드 수비 대응에서 불안이 드러나고 있다. 베리샤는 공격 전환 시 결정적인 움직임을 보이지만 아이크렘과 브레이비크 중심의 미드필더 라인이 전개 속도에서 압박을 받는 흐름이 자주 나타난다. 특히 하프라인 부근에서 탈압박이 되지 않으면 수비 라인이 낮게 내려앉는 경향이 강하고 그로 인해 박스 근처에서 공간을 허용하는 경우가 많다. 원정팀 바이킹은 포메이션은 사일사일이며 후방에서 벨을 중심으로 한 빌드업 이후 이선 스웬센, 최전방 크리스티안센으로 이어지는 공격 루트가 매우 정교하다. 트피치는 양 측면을 넓게 벌려주며 상대 수비의 간격을 흔들고 있으며 스웬센은 전개 템포 조율과 침투 타이밍 모두에서 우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전체적으로 박스 근처에서 침투 타이밍과 패스 연결이 정리된 전술 구조로 구성돼 있으며 최근 연승 흐름 속에서 해당 패턴이 자주 성공하고 있다. 바이킹은 완성도 높은 빌드업과 전개 구조를 기반으로 파이널 서드에서 위협적인 침투를 반복하며 상대 수비를 흔들고 있다. 몰데는 압박 회피와 수비 전환 간격 유지에서 불안한 흐름이 지속되며 박스 근처 대응력이 떨어지고 있다. 경기 전체 구조에서 바이킹이 안정성과 전개 완성도 모두에서 우세하다.